맞나 보, 맞나 맞나 보게. 갖고 와가지고. 아까 형, 형, 그, 나, 호드맨, 배, 배가 자고. 이거 하나다. 이거 하나. 알았어, 먹을게. 숨 쉬겠어. 응? 응? 왜? 반지. 아이씨. 반지, 반지, 반지.
어, 씨. 나 앞서, 나 앞서고 있어. 내가 앞서고 있어. 앞서고 있어. 좀 쉬어도 돼. 안 병하지. 됐어요. 아씨.
반칙.
살라고. 이거 살아야지, 살아야지. 또 살아야지. 오케이, 됐어.
어,
진짜 죽을 것 같아.
아씨. 오이씨. 아씨. 아니지. 아니지. 한 병, 두 병, 하나 더 먹어. 병, 한 병, 넷.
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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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자고?
한 병 더 먹으려고.
어우.
형, 형.
아, 왜?
세배, 세, 세배 받아, 세배.
아, 뭔 세배냐. 아, 알아서 해봐.
아이씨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니야, 너도 복 많이 받아라.
세뱃돈. 아! 뭐야, 씨. 왜 때려?
세뱃돈 달라며.
아이, 때리면 어떡해.
구독자 여러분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구독, 어, 왜?
아니, 형.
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요, 어, 그만큼 제가 며루치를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뭐. 아니, 세뱃돈. 아니, 세뱃돈 달라니까? 아, 잠깐, 아이씨, 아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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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라니까, 씨. 아, 아, 하지 말라고. 아, 아, 진짜 하지 말라니까. 아이씨. 나 맞았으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줘요. 아이, 진짜 그만해.
<laughs>